행복한 아침입니다. 사월 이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사무엘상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배웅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한 대로 그들에게 내렸던 재앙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것이 분명한 것이었습니다. 암소 두 마리는 젖을 먹여야 하는 송아지들을 뒤로 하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방향으로 갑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수레와 동행하면서 이스라엘의 마을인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하나님의 궤를 배웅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과의 인연에서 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궤와 함께 하나님도 이스라엘로 가시도록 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주관해 오셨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언약궤는 돌려보낼지라도 이번 일을 계기로 하나님을 영접하고 섬길 수 있는 기회로 삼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도 배웅하고 말았습니다.